Hey Google, 비트박스 해줘.
이 비트박스를 들으며 연습하고 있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요즘 스마트라는 단어가 안 들어가는 제품을 찾는 게 더 힘든 세상이죠. 스마트폰은 물론 스마트 TV, 스마트 모니터, 스마트 워치, 스마트 스토어, 스마트 태그, 스마트 전구, 심지어는요, 자율주행을 기반으로 하는 자동차까지도 스마트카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스피커에도 스마트라는 이름이 붙는다면 아마 이 제품을 많이 떠올리실 것 같아요. 바로 이 제품 구글 네스트 허브죠. 작년에 2세대가 새롭게 출시가 되면서 이미 여러 사용기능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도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제품을 해외 직구를 통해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설명이 조금 편할 듯 싶은데요. 그럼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네스트에 대해 약간의 부연 설명을 하자면 Google은 사물 인터넷의 시대가 올 거라고 판단을 해서 2014년 실내 온도 조절 장치 업체인 네스트를 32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3조 9천억 원에 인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Google의 스마트 스피커인 구글 홈 시리즈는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생긴 제품이죠. 이 구글 홈 시리즈가 2019년 구글 네스트에 통합되면서 본격적으로 네스트의 이름을 달고 판매가 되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여기 앞에 있는 구글 네스트 허브고요. 허브라는 이름답게 집안의 제품들의 조작을 음성을 통해서 쉽게 할 수 있고요. 보시다시피 유일하게 모니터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2021년 기준 네스트 시리즈 가운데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었다고 합니다. 구글 네스트 시리즈는 상당히 많은데요. 네스트 미니, 네스트 오디오, 네스트 허브 2세대, 네스트 허브 맥스 이런 것처럼 우리가 익히 들어봤었던 보편적인 스마트 디바이스부터 온도 조절기인 네스트 러닝 서모스탯 시리즈, 보안에 관련된 doorbell, 알람 시스템과 카메라 제품을 비롯하여 네스트 와이파이까지 인터넷에 연결되어 실시간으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고 조합을 통해 더욱 시너지를 내는 수많은 IoT 관련 제품들을 출시를 했는데요. IoT에 대한 기업과 개인의 수요가 점점 늘고 있고 그만큼 Google이 IoT에 대해 진심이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다시 구글 네스트 허브로 돌아와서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는 이 제품은 2세대 제품이에요. 1세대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스피커 성능이 좋아졌고요. 수면 센서를 통해 수면 체크가 가능하다는 점일 텐데요. 그 기능은 영상 중간쯤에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패브릭, 하우징, 여러 소형 부품들의 재활용 플라스틱을 54% 정도 사용했다고 하거든요. 요즘 환경 문제가 심각한데 이런 부분도 신경을 썼다고 해요. 또 터치가 가능한 디스플레이에 퀵 제스처로 재생, 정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환경에서 음악 감상과 콘텐츠 시청을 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스마트 홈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것일 텐데요. 구글 플레이에서 구글 홈, 구글 어시스턴트, 구글 피트니스를 설치를 해서요. 안내에 따르면 세팅은 쉽기 때문에 바로 사용하는 모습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주방입니다. 촬영한다고 해서 싹 치웠습니다. 예, 원래는 이렇게 깔끔하지 않아요. <laughs> 자, 아무튼 요즘 주방에 소형 모니터가 달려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버튼으로 조작이 되는 시스템이라서 손에 물이 묻는 상황이라면은 사용하기 굉장히 찝찝한 상황이 연출되는데요. 구글 네스트 허브는 음성을 통해서 명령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음성 인식 같은 경우는 얼버무리지만 않는다면은 굉장히 정확하게 인식을 하는 편이고요. 당연히 유튜브 채널명까지 인식을 할 수 있고 특정 영상을 보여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Hey google, 유튜브 김채호의 필름 찍기 채널에서 이터널스에 관련된 영상 틀어줘.
네, 알겠습니다. 유튜브에서 김채호의 필름 찍기 채널에서 이터널스 동영상을 재생합니다.
된 일본의 비극만을 보여주고 있기.
또박또박 얘기한다면 이렇게 바로 알아듣기도 하고요. 그리고 유튜브 뮤직에서 음악 재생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Hey google, 유튜브에서 아이유 음악 틀어줘.
네, 알겠습니다. 유튜브 뮤직에서 아이유, 아이유 스테이션을 재생합니다.
킹작권, 킹작권, 안돼, 안돼, 킹작권. 이렇게 보는 것처럼 유튜브에 관련된 거는 전혀 문제가 없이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퀵 제스처를 통해서 정지, 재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넷플릭스 계정을 연결을 해봤고요. 넷플릭스 역시도 음성 인식으로 간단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Hey google, 넷플릭스에서 지금 우리 학교는 틀어줘.
알겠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지금 우리 학교는을 재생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로드가 되면은 영상이 나오게 돼요. 음식을 조리하면 귀가 심심할 때가 있는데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다면 주방 모니터 그 이상으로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주방 근처에 있는 조명도 구글 네스트 허브에 연결되어 있다면 제어가 가능합니다. 필립스 휴를 구매를 해서 갈아 끼우기만 하면 되는데요. 스마트 전구가 진짜 사용해보면 장난 아닙니다. 아, 이거 비싼 이유가 있더라고요. Hey google, 조명 켜줘. 네, 이렇게 침대에 왔습니다. 침실에서 활용할 때는 침대 옆 머리맡에 두는 게 가장 베스트겠죠. 왜 여기에다가 둬야 하냐면 모션 감지를 통해 수면 추적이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이게 구글 네스트 허브 1세대와 가장 큰 차이점이죠. 구글 홈 어플에서 간단하게 설정하고 수면에 들면 내가 침대에 얼마나 있었는지, 얼마나 수면을 취했는지 알 수가 있고요. 누적된 기록은 구글 피트니스 앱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성인이 충분히 취해야 하는 수면량이 한 7시간에서 9시간 정도 된다고 하는데 다행히도 저는 충분히 잘 자는 것 같네요. <laughs> 구글 네스트 허브의 모션 센서 방식이 좋은 게 손목에 스마트밴드나 워치를 착용하지 않아도 체크가 되는 거잖아요. 그만큼 불편함 없이 잘 잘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한번 침대에 누우면 일어나기 싫은 거는 모든 분들이 그럴 것 같은데요. 스마트 전구 중에서 가장 유명한 필립스 휴를 세팅해 둔다면 스위치를 향해 일어날 필요도 없이 조명 제어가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을 통해서 제어가 가능하고 음성을 통해서도 당연히 제어가 가능해요. 또 루틴 기능을 통해서 일과에 맞는 명령을 실행할 수도 있는데요. 침대에 세팅을 하는 거라면 보통 취침 전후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간단하지만 이렇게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구글 포토에 업로드된 사진이나 Google에서 서비스하는 사진, 시계 이 세 가지 설정 중에서 원하는 정보를 올려놓기만 해도 이렇게 인테리어 효과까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침실에서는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면 좋겠죠. 네, 여기가 제가 실제로 작업을 하는 공간이고요. 자료조사를 하거나 이제 촬영된 영상을 이곳에서 편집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에서 구글 네스트 허브를 실제로 세팅을 해두고 있는데요. 이렇게 말이죠. 제가 실제로 활용하는 가장 큰 이유가 날씨 확인, 그리고 디지털 액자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인데요. 구글 홈과 연동하면서 지역을 입력하기 때문에 초반 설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이 슬라이딩을 하면은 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시간대 날씨 확인도 가능하기 때문에 간단하지만 꼭 필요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강추하는 기능인데 디지털 액자! 이게 진짜 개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글 포토에 업로드를 하면은 사진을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가족 사진이나 예전에 놀러 갔을 때 찍은 사진 뭐 이런 것들처럼 자주 보고 싶은 사진들이 있을 텐데요. 이게 제 눈앞에 바로 보여지니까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물론 해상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화면 크기, 밝기, 색상 표현 뭐 이런 것들이 무난해서요. 액자로 쓰는 데는 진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계 기능은 잘 안 쓰긴 하지만 또 시계 기능이 필요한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역시 구글 홈에 들어가서 바로 설정이 가능하고요. 9개의 시계 디자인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원하는 것을 선택을 해주기만 하면은 뭐 간단하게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스위치봇이라고 해서 역시 구글 네스트와 비슷한 기능을 하는 브랜드가 있는데요. 제품 종류가 진짜 많아서 다양한 조합이 가능합니다. 그 중에서 저는 허브 미니, 실내캠, 모션 센서 이렇게 세 가지를 활용해서 입구의 수상한 움직임을 감지하는 용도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구글 플레이에서 스위치봇 어플을 다운받고 허브 미니부터 추가해주면 되는데요. 이상 신호가 감지되면 상단바 알림을 통해 사용자에게 안내해주기 때문에 신호가 감지된 시간까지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실내캠의 경우는 당연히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하겠죠. 화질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충분히 누가 출입했는지 뭐 이 정도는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스위치봇 따로 사용하고 구글 네스트 따로 사용하면 복잡하잖아요. google이 누굽니까? 갓글 아닙니까? 갓글. 구글 홈에 들어가서 호환 가능한 서비스를 선택을 하면 스위치봇 어플과 연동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얼만큼 지갑이 두꺼운지, 어떤 조합을 생각하고 있는지에 따라 정말 다양한 조합이 가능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만 해도 침대 조명, 부엌 조명, 네스트 허브 2대, 모션 센서, 실내 캠 이렇게 활용을 하는 셈이니까요. 네, 이렇게 구글 네스트 허브 2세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미 출시가 된 지 1년이 된 제품이라서 이 제품에 대해 들어봤고 저보다 더 잘 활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사실 영상에서 나오는 거 절반만 사용해도요, 굉장히 <laughs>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1세대에 비해 많이 발전된 모습이 보이지만 그럼에도 제가 활용하면서 아쉬웠던 부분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 가끔씩 이 퀵 제스처가 말을 안 들을 때가 있어요. 근처에 가기만 했는데 정지를 시킨다던가 천천히 움직이면 인식이 안 된다던가 뭐 이런 것들이요. 정지, 재생만 되기 때문에 이전 이후 콘텐츠를 선택할 수 없는 부분도 있는데 이 퀵 제스처는 아마 3세대가 출시가 되면은 훨씬 더 편하고 정확하게 개선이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가상 키보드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보다 정확한 검색을 원하거나 굳이 음성으로 안 해도 되는 상황이라면은 천천히 키보드 터치로 입력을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가상 키보드가 없기 때문에 그 약간의 불편함이 생기는 지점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이런 불편함을 알고 제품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면 원하는 부분에서 상당한 만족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선 메인 디바이스 역할을 하는 게 아니고 내 생활 반경에 두는 보조장치 역할이잖아요. 이 관점에서는 굉장히 만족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람시계로 쓸 수가 있고요. 디지털 액자가 되고요. 날씨 확인이 가능하고 수면 체크가 되며 영상을 볼 수 있고 음악도 들을 수가 있잖아요. 거기에 스마트 기기들을 연결시켜서 앱과 음성 인식을 통해서 제어가 가능합니다. 또 소비 전력도 5W 수준이라서요. 한 달 내내 빡시게 사용을 한다고 해도 한 몇백 원 정도? 이 정도 수준의 전기료가 발생할 텐데요. 유지 비용이라고 부르기도 굉장히 민망한 수준이죠. 그리고 필립스 휴와 연결하는 게 어려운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한번 붙였다가 떼면은 연결이 안 되는 상황이 있는데요. 이때는 필립스 휴 앱에 들어가서 공유 기능을 통해 구글 홈과 연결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이렇게 활용을 하면 되고요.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은 구글 네스트 허브 2세대하고 필립스 휴 스마트 전구 그리고 AI 플러그 3개를 합쳐서 특가로 12만 5천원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활용하기 힘든 상황이라면은 당연히 낭비겠지만 제 기준에서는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침대에서 사용할 스마트 전구까지 구매를 해서 사용하면은 그 활용폭이 더 넓어질 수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구글 네스트 허브를 활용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요. 안녕! 시계, 스마트 액자, 날씨 체크, 음악 정도만 들어도 웬만한 뽕은 다 뽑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개꿀!